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0년 12월 31일 목요일 큐티 본문은 베드로서 3장 10절에서 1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베드로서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다 인생에서 좋은 일이 벌어지기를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성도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재림인 것입니다. 성도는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사는 것입니다. 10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예수님의 재림은 도둑과 같이 갑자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날과 그 시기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예수님의 오실 날을 준비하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설 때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온전함 가운데 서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더욱 자라가며 점차 신의 성품에 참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 은혜를 아는 자는 결코 한눈 팔지 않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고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3절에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의 모든 질서가 새로 개편되어집니다.
이 땅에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것이죠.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곳을 축복하시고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은 죄로 오염되게 되었죠. 결국 새하늘과 새 땅은 타락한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키는 장소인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요한계시록에도 동일하게 등장하고 있죠. 마지막 날에 타락한 옛 하늘과 옛 땅은 사라지게 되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예수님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